안녕하세요, 캠타요 정지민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어, 스타모빌에서 만든 엠 투 모델이고요. 마스터 캠핑카입니다. 어, 연식은 십구 년식이고 제작은 이십 년도에 됐고요. 주행거리는 삼만 오천, 그리고 승차 인원은 삼 인, 면허는 일종 보통이 필요하고 변속기는 뭐 마스터는 다 수동이지요. 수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전면부 살펴보면서 외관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전면부에는 뭐 크게 변화시킨 부분은 안 보이고요. 십구 년식 그릴 그대로 이렇게 쓰셨어요. 그리고 측면부로 돌아보면 측면부에 이렇게 카메라 있는 거 보면 사 채널 블랙박스가 달려 있습니다. 위쪽에 보시면 피아마 어닝 되어 있고요. 요 문개조는 안 하시고 슬라이딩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모기장도 되어 있고요. 자, 내부는 조금 이따 설명드릴 거기 때문에 그냥 지나가고요. 야, 이쪽 창문 마스터에서 잘 깨지는데 슬라이딩 식으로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뭐 문에 간섭이 생기진 않습니다. 그리고 뭐 특별한 장치, 아, 스텝, 수동 스텝 보이네요. 그리고 후면으로 돌아볼게요. 후면부에는 자전거 캐리어 되어 있고요. 요거 지금 현재는 튤립박스 올려져 있어서 짐 싣는 공간으로 쓰시는데 요거 떼내시면 자전거 캐리어인 거는 다 알고 계시죠? 예, 그렇게 되어 있고, 뭐 뒤쪽에도 후방 카메라 보이고요. 하부 쪽에는 예, 특별한 장치는 안 보입니다. 예, 그대로 마스터 그대로인 것 같아요. 자, 측면부로 돌아볼게요. 측면부 쪽, 요 침실 쪽에서 볼 수 있는 창문이 구백짜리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여기 물 채우는 곳, 그리고 전기 충전하는 곳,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관상에 뭐 특별하게 더 설명드릴 부분은 없을 것 같고, 승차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승차 공간, 네, 마스터 원래 일 열 그대로 삼 인승으로 되어 있고요. 뭐 크게 변형한 부분은 없고, 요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뭐 요런 뭐 편의 시설 같은 경우는 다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 외관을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셨는데 세차만 한번 하면 될 것 같아요. 요런 부분도 다 지워질 것 같고요. 뭐 찌그러지거나 한 부분은 없습니다. 예.
네, 캠핑 공간 들어가 볼까요? 내부로 들어가 보기 전에 요 부분, 요 부분이 외부에서 쓸 수 있는 테이블 겸 뭐 수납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들어갈 때 모기장, 요거는 고객님께서 음, 원래 요 스타모빌에서 개발하는 제품은 아니고 이제 본인의 취향을 반영해서 커스텀해서 제작한 거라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들어오자마자 싱크대에 되어 있어서 인테리어 수전, 이런 식으로 싱크볼 안쪽으로 뭐 크진 않아도 그래도 기본 사이즈는 되는 싱크대가 있고요. 측면에 뭐 올려놓을 수 있는 수납함, 그리고 위쪽에 에어컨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구십 리터 냉장고와 전자레인지, 그리고 뭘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 이런 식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정면으로 넘어가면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마스터 본 거 중에 제일 넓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어, 기본적으로 제가 안에 들어가 볼까요? 저 같은 덩치도 들어와서 샤워하기에 충분하고요. 변기를 놔둬도 쓸 수 있는 그런 사이즈는 충분히 됩니다. 문은 미닫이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 커튼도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제가 지금 앉은 요 공간, 요 공간이 침실 겸 거실 공간이 되겠죠. 한 다섯 분 정도까지는 식사가 가능할 것 같은데 좀 편하게 드실 것 같으면 네 분. 근데 승차 인원이 어차피 삼 인이기 때문에 한 삼 인 기준으로 해서 만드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주무시는 것도 세 분은 충분히, 뭐 백구십 정도 되시는 분들도 충분히 여유 있게 주무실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거 낮추시면 침상이 돼서 세 분 주무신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 티비, 위성 안테나 셋탑 되어 있고요. 양쪽으로는 여기 상부장, 저긴 선반, 그리고 뒤쪽이 상부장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오디오 시스템은 뒤에 이렇게 배치해서 스피커 해놨어요. 그리고 전기장치는 이쪽에서 조절하게 되어 있어서 컨트롤이 여기 배치가 되어 있고 적산계 보입니다. 그리고 에바스 디 파이브 들어가 있어서 히터, 바닥 난방, 뭐 침상 난방 이런 식으로 되는 제품입니다. 어, 예, 전체적으로 요 마스터 십구 년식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이제 옵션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옵션 같은 경우는 전기 인산철 배터리 오백 암페어 들어가 있고요.
인버터 삼 킬로와트, 주행충전기 육십 암페어, 한전 육십, 태양광 이백 와트, 그리고 에바스 디 파이브 들어가 있어서 바닥난방, 온수보일러, 히터 다 되고요. 티비, 천정형 에어컨, 냉장고 구십 리터, 전자레인지, 그리고 청수 백, 오수 육십 들어가 있습니다. 외부에는 어닝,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자전거 캐리어, 루프박스, 어닝 텐트, 에어 컴프레셔 이렇게 제공하신다고 합니다. 고객님께서 제시하신 판매가, 판매가는 오천만 원입니다. 요 스타모빌에서 커스텀한 요 마스터 캠핑카 보고 싶거나 관심 있으신 고객님은 저희 캠타요 매장으로 전화 예약하신 후에 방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캠타요 매장입니다. 모터홈, 카라반, 트레일러, 트럭 캠퍼까지 다양한 캠핑카가 모여있는 이곳. 캠핑카 제작 전문가가 직접 운영하기에 정확한 안내와 수리가 가능합니다. 캠타요에서는 고객님의 차량을 위탁 판매, 인증 캠핑카 서비스, 캠타요 전국망 구축을 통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캠핑카 사고 팔 땐 캠타요와 함께라면 쉬워집니다. 지금까지 캠타요였습니다. 구독은 힘이 됩니다.